네, 안녕하세요. 좀 제목이 좀 거창하게 되어 있는데 결국은 저희가 차세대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즉 최근에 많은 enterprise 기업들이 우리의 next가 무엇인지 이미 고민을 하고 계시고, 앞서 오전에 있던 세션처럼 어떤 multi cloud, 하이브리드, 컨테이너, 여러 가지 cloud native한 환경, 여기에 우리들의 서비스를 올리고자 하는 게 결국 저희의 목적이죠. 최근 들어서 고객사를 방문해서 듣는 소리는 실상 우리는 DevOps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MSA를 할 때는 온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은 많이 하십니다. 그만큼 MSA에 대한 어떤 화두가 많아지고 있는데, 사실상 이런 부분은 좀 다른 관점으로 접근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상 저희는 DevOps를 하기는 해야 되죠. 하지만 DevOps에 대한 어떤 실체를 저희가 만들어내거나 그것을 증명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거기에 대한 어떤 기업 내부에서 뭔가 아웃풋을 내고 현실적으로 어떤 모양이 있는 그런 결과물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어울리는 것이 실제 MSA라고 하는 실제 아키텍처가 보이고 그 위에 올라가는 비즈니스 서비스들이 있는 것, 그것에 지금은 집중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결국 세 가지, 오퍼레이터, 서비스 메시, 그리고 이제 서버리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자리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를 각각 나눠도 각각 한 1시간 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결국 오늘 여기서 듣고 가시는 부분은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까, 이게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데 향후에 우리가 아키텍처를 설계할 때 어디에 이용할 수 있을까, 여기에 조금 더 focusing해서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아이콘 3개가 이제 각각의 서비스들을 이야기하는 대표적인 아이콘이고요. 저 번개 표시가 이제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기능, 두 번째 저 배 모양이 이미 Istio라고 잘 알려져 있는 그 Istio를 기반으로 한 OpenShift의 서비스 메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Knative라고 불리는 서버리스 기능을 이번 시간에 좀 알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오퍼레이터입니다. 이 뒤로 넘어가기 전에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오퍼레이터라고 하면 결국 저희가 한글로 굳이 번역을 하면 운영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운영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기능을 컨테이너, 즉 OpenShift 위에 뭔가 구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번 세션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오퍼레이터가 추구하는 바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지식들을 혹은 여러분이 이미 비즈니스를 배포하는 그런 어떤 모양새, 예를 들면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는 3tier 아키텍처 같이 웹 WAS DB 이런 전체적인 구성의 하나의 비즈니스를 구성하는 것들을 컨테이너 환경에 쉽게 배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에서 출발한 프로젝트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결국 쿠버네티스 환경에서 각각의 운영자들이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녹여내서 컨테이너 환경에 구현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어떤 비즈니스 플랫폼 혹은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을 설계할 때 실상 하나의 어떤 서버, 하나의 웹 서버나 하나의 WAS 서버만 올라가진 않죠. 그 위에 어떤 것들은 인증을 담당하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트래픽을 받아서 정적인 소스에 대한 반영을 하기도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의 서비스들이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원래는 컨테이너의 하나하나마다 사람이 직접 배포하고 실제 CI/CD 파이프라인을 짜고 다시 deploy하고 디버깅하는 여러 가지 역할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을 각각 서비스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뭉탱이로 묶어서 전체적인 서비스를 한 번에 배포하고 관리하고자 하는 것이 오퍼레이터의 주 기능입니다. 오퍼레이터 framework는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SDK, 두 번째는 Lifecycle Manager, 세 번째는 이제 metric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SDK는 결국 이 오퍼레이터를 어쨌든 누군가는 만들어야 되고 생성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오퍼레이터를 만들기 위한 개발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 Lifecycle Manager는 이런 오퍼레이터 안에서 뭔가 관리가 되는 컨테이너들, 이런 것들에 대한 수명을 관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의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이 종합적으로 하나의 비즈니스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안에서 하나의 컨테이너에 어떤 패치가 발생하거나 버전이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 오퍼레이터가 동적으로 이 해당 오퍼레이터가 배포된 그 서비스에서 자동적으로 업그레이드와 롤링 배포를 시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하나의 패키지화된 서비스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유지보수할 수 있는 역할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metering 기능은 결국 이 오퍼레이터 내부에 있는 서비스들의 얼마만큼의 CPU 사용량을 보이는지, 얼마만큼의 네트워크 트래픽을 받아주는지 이런 등등의 metering을 하는 기능까지 오퍼레이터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Operator SDK. 자, 기존에 이제 Kubernetes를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컨테이너를 한 번에 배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찾아보셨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것이 Helm 차트 같은 것이 있죠. 이 Helm 차트도 다시 쭉 시대가 흘러오면서 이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을 뭔가 설정해야 되고 이 외에 추가적으로 운영자적인 어떤 설정들을 넣어서 배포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겼죠. 따라서 이 Helm도 Operator SDK를 통해서 좀 더 나은 operator 형태로 build를 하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로는 Ansible을 통한 playbook을 이런 Operator SDK로 말미암아 operator로 바꾸고, 혹은 뭔가 나는 이미 개발적으로 혹은 좀 더 자세하고 상세한 operator를 생성하고 싶다라는 케이스에 대해서는 Go language를 써서 이제 Go SDK로 operator를 생성하는 세 가지 케이스로 이 operator를 생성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operator는 이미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operatorhub.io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미 저희 Red Hat이나 구글이나 뭐 다른 여타 vendor들이 이 operator로 서비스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직접 어떤 특정 서비스들을 각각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누군가 마치 운영자의 관점으로 잘 만들어 놓은 서비스를 잘 컨테이너 환경에서 올릴 수 있도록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고, 현재 OpenShift 4 안에는 이 Operator Hub가 함께 embedding 되어 있습니다. Red Hat에서는 이런 operator에서 인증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결국 이 인증이란 소리는 이 operator가 이 컨테이너 내부적으로 뭔가 위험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검증을 한다거나 혹은 이런 OpenShift 환경에서 잘 돌아갈 수 있게끔 모델링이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을 검증을 해서 이미 OpenShift 안에 들어있는 이런 Operator Hub나 혹은 OpenShift를 위한 Red Hat에서 받을 수 있는 operator 같은 부분을 이제 검증해서 올려놓고 있습니다. 사실 이 operator를 그래서 왜 써야 되는 건가? 예. 사실 기업 내부에는 비즈니스를 위한 서비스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 아마 적게만 봐도 한 10개 이상 혹은 어떤 기업들은 100개, 300개, 1000개 이런 규모의 서비스들을 운영할 것입니다. 여기 보신 이제 Ticketmaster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티켓을 끊어주고 어떤 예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미국의 대형 사이트인데요. 이 내부에서는 모니터링을 하기 위한 이 프로메테우스 부분만 한 300개 이상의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300개 이상의 서비스에 뭔가 패치가 필요하고 혹은 버전에 대한 관리가 필요했을 때 작업자가 일일이 이 300개의 프로젝트에 들어가서 뭔가 작업을 하고 수정을 한다면 그만큼 시간도 많이 들고 과연 이 300개 전체가 동일한 설정에 혹은 동일한 수준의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겠죠. 따라서 이런 오퍼레이터의 기능을 써서 라이프 사이클 관리를 하고 내부적인 어떤 컨테이너 하나하나마다의 관리 기능을 썼을 때 300개 이상의 서비스들을 안정적으로 운영했다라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네, 앞서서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비즈니스를 배포하는 데 있어서 좀 중점을 두는 오퍼레이터에 대한 얘기였고요. 두 번째는 서비스 메쉬입니다. 사실 이제 MSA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하다 보면 결국 MSA를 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기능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넷플릭스 OSS 같은 프레임워크도 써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대체 이런 서비스 메시 혹은 MSA를 관리해주는 기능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기능이 어떤 것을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하나 예를 들면 서비스 메시는 다음과 같이 쓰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하나의 버전 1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개발팀에서 뭔가 이렇게 패치를 하고 새로운 기능을 넣어서 버전 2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다시 배포를 하죠. 근데 이때 어떤 네트워크에 대한 트래픽을 좀 조절을 해서 canary라든가 혹은 AB 같은 테스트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기존의 OpenShift 내부에서도 가능했던 기능이지만은 좀 더 상세한 기능 혹은 이런 트래픽에 대한 조절이나 인증에 대한 부분을 더 많이 하고 싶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이 MSA 특성상 이런 기능이 한 개, 두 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두, 세 개 정도만 있지는 않겠죠. 실상 그 내부에서는 A부터 Z 혹은 그 이상까지의 서비스들이 서로 얽혀 있습니다. 그 서비스와 서비스들 간의 트래픽을 관리하고 싶다라는 것이 이 서비스 메시의 주 기능입니다. OpenShift 위에 서비스 메시는 별도의 어떤 설치 패키지로 제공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일단 설치가 되는데요. 가장 주된 기능은 이미 패키징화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미 Kubernetes를 쓰고 계시거나 별도의 Kubernetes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이 Istio만 별개로 설치하실 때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선 앞서 보셨던 오퍼레이터 같은 것들로 이미 잘 패키징 되어 있는 그런 Istio 기반의 서비스 메시를 제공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서비스 메시가 API 서비스와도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Red Hat의 3scale 같은 API management와의 plugin을 통해서 이 API와 뒷단에 있는 서비스 메시를 연결해서 쓸 수 있는 동작을 제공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서버리스 기능을 호환을 합니다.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지만 Knative 같은 서비스들을 배포할 때도 동적으로 서비스 mesh에 포함시켜서 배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죠. MSA의 라이프 사이클은 전체적으로 어떤 배포를 한다거나 내부적으로 트래픽에 대한 관리에 대한 측면으로 봅니다. 따라서 이 서비스 mesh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Istio가 각각의 트래픽을 관리하는 역할은 하지만 사실 이것만으로는 저희가 뭔가 디버깅을 한다거나 눈으로 확인하는 게 쉽진 않죠. 따라서 오른쪽 맨 위에 보이시는 Jaeger라고 하는 부분이 tracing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UI 환경을 제공을 합니다. 즉 A부터 Z까지의 서비스가 있다면 이 사이에 A와 B 사이에는 얼마나 걸렸는지, 혹은 D와 E 사이에는 장애가 있었는지, 혹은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됐는지, 그리고 이것들이 어떤 flow로 흘러가서 어떻게 응답이 왔는지를 추적할 수 있게 해주죠. 이런 tracing을 담당하는 Jaeger와 함께 이제 밑에 보이시는 Kiali 같은 경우는 전체 어플리케이션의 topology를 제공해 줍니다. 즉 이런 서비스 mesh를 통해서 각각 엮여진 어플리케이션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고 어떤 policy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의 UI에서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OpenShift 내에 있는 Grafana 대시보드를 통해서 이 각각의 어플리케이션들이 어느 정도의 자원을 소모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실상 예전에 이제 넷플릭스 OSS를 이미 쓰신 분들은 여기서 제공하는 기능들이 대략 어떤 것인지는 아실 거예요. 하지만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결국 MSA를 하면 물론 여러 가지의 어플리케이션들이 쪼개지지만 이 사이에 어떤 사용자에 따라서 뭐 A에 B로 어떤 요청을 줄지 말지에 대한 트래픽을 컨트롤하고 fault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하나하나 다 설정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서비스가 많아질수록 여기 이 end-to-end를 연결 지어주는 어딘가에서 뭔가 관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한 허들도 당연히 생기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넷플릭스에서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별도의 framework를 만들고 서버를 만들어서 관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점점 발전할수록 그리고 서비스를 많이 만들수록 실상 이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한 허들이 훨씬 많아진 거죠. 예를 들면 서비스 하나, 즉 자바 어플리케이션 하나에 넷플릭스 OSS 같은 것들을 쓰기 위해서는 라이브러리를 뭔가 import 시키고 dependency를 관리하고 여기에 대한 별도의 property 파일을 관리하고 또 코드 내부적으로도 이런 것들을 동작하기 위한 코딩을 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환경이 나오고 나서는 이런 부분을 컨테이너 플랫폼에서 좀 해결해보자 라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래서 2018년도에 나온 것이 Kubernetes 기반으로 한 Istio 프로젝트입니다. 이 Istio 안에서는 이런 Jaeger 혹은 앞서서 보여드렸던 Kiali 같은 것들이 이제 이 MSA 혹은 이 MSA의 동작 트래픽들을 조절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좀 더 상세히 보면 Jaeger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산 추적을 가능하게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 pod 안에 하나의 컨테이너가 들어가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비스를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사이드카 형태의 컨테이너가 하나 더 뜨게 되죠. 이것이 proxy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proxy 안에서 어떤 설정들이 들어가게 주입이 되게 되고 이 proxy를 통해서만 어플리케이션 컨테이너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개발하시는 분들은 실상 이 실제 서비스에다가 뭔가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플랫폼이 제공하는 그 서비스 mesh 안에서 설정을 하면 이 사이드카 형태의 proxy가 그 해당 설정을 받고 트래픽을 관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proxy마다의 어떤 시간의 흐름이나 혹은 이 서비스가 어디로 가는지 혹은 어떤 차단이 필요하다면 이 차단에 대한 정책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제 Kiali라고 하신 앞서 이제 topology를 그려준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은 이 topology를 만들어 줌으로써 이 개발자들은 실제 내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형태로 어떤 어플리케이션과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UI가 제공되고요. 실제 Istio에 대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뭔가 command line으로 관리할 것이 아니라 UI 화면 안에서 이런 설정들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제 서비스 mesh, 즉 MSA를 할 때, 우리는 어떤 정책에 대한 부분, 트래픽에 대한 부분을 당연히 조절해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이제 서비스 mesh 형태의 기능들을 활성화해서 쓰는 부분이었죠. 그런데 이 serverless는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컨테이너 위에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할 때 당연히 컨테이너로 쉽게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그것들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네트워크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storage에 대한 설정 혹은 네트워크 정책 같은 것들을 어쨌든 개발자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 생기죠.
따라서 기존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어떤 개발에 집중할 수 있어요 라는 부분도 물론 생기지만 그 이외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당연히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Serverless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아시고 계시겠지만 서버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뭔가 없다라는 부분, 어떤 것이 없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네트워크에 대한 정책을 설정한다거나 storage에 대한 부분을 설정한다거나 이런 설정하는 부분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 실제 serverless가 추구하는 바입니다. 가운데 보시면 미니 혹은 마이크로 형태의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저희가 지향해서 만들어가고 있죠. 이런 서비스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하나의 mash up된 서비스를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이에 반해서 때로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굳이 다른 어플리케이션과 엮일 필요 없이 단일화되어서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것도 고려되고 있죠. 이런 케이스에 있어서 좀 더 미니멀하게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동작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 Knative의 속성입니다. 현재 serverless의 기능은 OpenShift 4.2에 대해서 이제 tech preview 단계로 되어 있고요. 이 다음 단계인 4.3 버전에서 이제 현재 정식적으로 지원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Knative의 특성은 결국 처음에 이 Knative가 뜸과 동시에 앞서 보셨던 서비스 mesh의 기능과 함께 엮여서 배포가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Knative로 뭔가 개발하시고 배포를 하시게 되면 동적으로 Istio 서비스 mesh와 함께 올라가는 것이죠. 따라서 트래픽에 대한 컨트롤이라든가 혹은 그 내부에 있는 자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크게 고려하지 않고 실제로 개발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Knative의 구성은 뭐 인터넷에도 잘 찾으면 나와 있지만 총 3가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서비스를 위한 것은 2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빙이고요. 두 번째는 이벤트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서빙은 서브한다라는 의미와 마찬가지로 결국 서비스를 외부로 노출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서비스가 0개로부터 scaling을 한다는 특징을 갖죠. 예를 들면 기존엔 저희가 어떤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웹서버를 상시적으로 컨테이너 하나에 할당을 해서 저희가 이 하나로부터 scale out을 하고 필요 없을 때는 줄어드는 역할을 했었죠. 하지만 이 Knative에서는 0개서부터 시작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어떤 요청이 있거나 했을 때 그때부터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벤트를 기반으로 하는 이벤트 처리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처리는 예를 들면 저희가 어떤 큐에 쌓여져 있는 데이터를 처리한다. 이런 큐에 쌓여져 있는 데이터를 처리할 때 상시적으로 큐에 어떤 데이터가 있지는 않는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큐에 뭔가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에만 그 이벤트를 받고 이것들을 처리할 어떤 서버를 띄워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어떤 이벤트로 말미암아 어떤 컨테이너가 스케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동작하는 예는 앞서 들었던 예와 같습니다. 결국 큐의 데이터, 즉 저희가 분석해야 될 데이터들이 나오죠. 예를 들면 최근에 머신러닝을 위한 데이터들이 나오고 빅데이터 처리를 위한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이 건수들이 어느 정도 일정 이상 수준이 되면 동적으로 이 이벤트를 받아주고 이 이벤트에 대한 데이터를 처리할 실제 서비스들이 떠서 동작하고 여기에 대해 필요가 없어지면 다시 0개로 스케일하는 것이죠. 즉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고 쓸 때만 쓴다라고 하는 자원적으로 굉장히 효율적인 구조를 갖습니다. 마무리입니다. 실제 이 세 가지의 서비스를 한 번에 뭔가 깊게 설명하기보다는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고 어떤 식으로 썼을 때 그리고 이게 왜 필요할까에 대해서 일단 간략하게만 정리해 드렸는데요. 실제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저희 OpenShift가 이런 세미나를 열 때도 과거에는 OpenShift의 어떤 특정 기능, 즉 오토 스케일링하기에 좋고 컨테이너가 가볍고 뭔가 immutable하고 혹은 격리화시켜주는, 자원을 격리화시켜서 효율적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OpenShift 4가 나오면서 기존의 Kubernetes가 1점대부터 시작해서 현재 1.15 버전, 1.6 버전 이렇게 가고 있는데 굳이 OpenShift의 메이저 버전이 변경이 되었죠. 사실 이 이유는 어떤 그 컨테이너 플랫폼의 특성 혹은 기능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고객들이 서비스에 집중하는 기능들을 넣음으로써 메이저 버전이 변경되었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지금은 비즈니스의 서비스를 어떻게 만들고 우리가 원하는 비즈니스를 올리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찾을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포커싱을 하고 있죠. 결국 우리에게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세상이 훨씬 더 빨리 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생각해 보시면 과거에 한 10년 전쯤보다 지금 나오고 있는 기술들의 그 종류와 혹은 그 발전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것을 이미 몸으로 체감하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이 변해가면서 이 기술을 각자가 뭔가 공부를 하고 이것들을 적용하기에는 시간이 그만큼 많이 소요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시다시피 오픈소스라고 하는 거대한 어떤 ecosystem들이 있습니다. 결국 이 안에서 우리가 쓰고자 하는 기술들을 정확하게 선택하고 잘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앞으로의 길이겠죠. 결국 이 MSA를 선택하고 혹은 고객들이 cloud native 그리고 DevOps를 선택하는 이유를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장표를 마지막으로 넘겨서 자, cloud native, MSA, DevOps 이런 것들은 최근에 트렌드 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저희가 MSA를 만약에 구현한다고 했을 때 MSA 과연 얼마나 작아야 microservice인가요? 이 부분은 아무도 거기에 대해 확답을 못할 겁니다. 뭐 1MB 이하 혹은 뭐 한 500KB 이하가 돼야 microservice다? 네. 사실 microservice는 크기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microservice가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저희가 microservice로 가고자 하는 이유, 결국은 이 microservice는 좀 더 빠르게 새로운 기능을 기존의 기능에 합칠 수 있고, 기존에 있던 어떤 여러 사람들이 개발하는 것보다 더 소수의 사람들이 개발하고 빨리 테스트하고 없애고 새로운 신기능을 추가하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MSA로 가고자 하는 것이죠. 이런 장점들을 저희가 잊지 않고 개발의 어떤 흐름 혹은 우리 운영팀, 개발팀 전체적인 우리의 앞으로의 전략을 고려한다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